왜 그럼 오늘날 현대적 무역이론을 어떤 동기에서 자유무역을 하느냐? 자, 전통적 무역이론에서는 자유무역을 왜 할까요? 교환의 원리여갖고, 여러분 사과하고 배가 있는데 왜 교환을 할까요? 자, 내가 사과가 많은데 배는 적어요. 근데 상대는 배는 많지만 사과가 적어요. 그러니까 내가 없는 거를 수입을 하고, 내가 많은 거는 희소 가치가 떨어지니까 내가 많은 거는 주려고. 그 교환을 하면 서로의 이익이 되잖아요. 그럼 국가로 보면 어때요? 이 국가에서 비싸니까, 자국에서 생산하려면 너무 비싸니까 수입을 하는 거예요. 바나나를 우리가 수입하는 이유는 뭐예요? 자, 우리나라에서 생산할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근데 필리핀이나 뭐 이런 데서 수입을 해오면 저렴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없거나 내가 자체적으로 생산하려면 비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풍부한 국가에서 수출하고, 반면에 내가 풍부하지만 우리 국가에서 풍부하지만 상대 국가에서 풍부하지 않은 이런 재화를 서로 수-, 교환을 해갖고 이익을 얻기 위해서 무역을 하는데, 현대적 무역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현대적 무역으로는 왜 자유무역을 하느냐, 이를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규모의 경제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국제무역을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규모의 경제라는 것은 어떤 재화를 생산하는데 이 생산량을 많이 하면 평균 비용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죠. 자, 그런 걸 우리가 이제 규모의 경제다. 내부적 규모의 경제다. 생산량이 증가할수록 이제 규모의 경제가 커진다라고 이제 보는데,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를 볼게요. 우리나라인데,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반도체 생산하려면 그 설비, 기계, 공장 짓고 뭐 이거 어마어마한 고정 비용이 들어요. 자, 어마어마한 그 자금이 들어요. 근데 이 반도체를 만들어 갖고 우리나라 그 기업들한테, 사람들한테 이 반도체를 판다고 생각해봐. 그럼 삼성전자 수익이 날까요? 수익성 없겠죠. 왜? 규모의 경제가 안 되니까. 자, 이 처음에 애초에 그 고정비용, 투자 비용은 어마어마한데, 이 투자 비용은 어마어마한데, 자, 물건을 고작 만들어 갖고 우리나라에 있는 각 기업과 소비자들한테 팔아봤자 이 내수 자체가 적으니까 평균 비용이 내려갈까요? 자, 대량으로 물건을 생산해야 평균 비용이 내려가는데 수요 자체가 적으니까 대량으로 생산을 못해요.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시장을 넓히려고 하죠. 우리나라 시장은 너무 부족해. 왜? 규모의 경제, 우리, 우리나라에서 자체에서 생산하고 소비를 하려면 이게 마진이 안 난 거야. 자, 물건을 많이 생산해야 돼요. 자, 물건을 많이 생산하면 평균 비용이 내려가니까 규모의 경제가 달성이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꾸 기업들이 생산을 자꾸 많이 증가시키고 시장을 자꾸 넓히려고, 자, 국내 시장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해외 시장, 자꾸 시장을 개척하는 이유는 규모의 경제 이익을 위해서. 자, 그래서 왜 무역을 하느냐? 첫 번째, 자, 기업들이, 이거는 뭐 국가 차원에서 가는 게 아니라 기업들 스스로가 서바이벌을 위한 거예요. 자, 국내 자체 수요를 위해서 생산한 거를 팔고 이거 대량, 대량 생산을 못하면 이 평균 단가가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이익이 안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자꾸 규모의 경제 이익을 달성해서 추구하기 위해서 자꾸 해외로 시장을 넓히고 해외에 팔고 그러면서 수출을 하고 무역을 하는 거야. 이게 첫 번째 이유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이제 나올 텐데, 네, 봅시다. 자, 오늘날의 그 특징 중에 하나는 근대적 무역에서 이 제품은 동질적이에요. 제품이 동일하다 간주를 했는데, 자, 오늘날의 제품의 특징은 뭐냐? 차별화돼 있어. 똑같은 제품이 없어요. 드물죠, 오히려. 그러니까 각양각색의 제품들이 무수하게 많아요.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그거는 소비자들이 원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 근대적 무역이론은 아예 소비 자체를, 소비자의 선호라든가 이런 걸 아예 고려를 안 했어요. 근데 현대적 무역에서 오늘날의 뭐 중국의 소, 소비자의 선호와 우리나라의 선호가 같아요? 다 틀려요. 우리나라의 선호와 뭐 미국, 유럽 다 틀려요. 이머징 국가의 선호도 다 틀려요. 자, 그래서 오늘날의 소비자는, 자, 현대적 무역이론에서는 소비자의 선호를 중요하게 여겨요. 소비자의 선호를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물건을 동일한 제품을 만들고 수출하고 이러면 이거 되겠어요? 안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다양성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죠? Ideal variety라고 했는데, 자, 서, 소비자들이 원하니까, 자, 제품을, 그리고 과거에는 대량 생산을 했지만 오늘날은 소품종, 소품종으로 생산을, 아니, 소품종 소량 생산이에요. 다양한, 그래서 다, 다양한 소비자 어떤 니즈, 욕구, 소비를 고려한 그 생산을 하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양성이, 소비자의 어떤 다양성 선호를 어떻게 충족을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그럼 제품을 차별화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해요. 여기서 딜레마죠. 자, 규모 경제를 추구할 거냐, 제품의 차별화를 추구할 거냐. 자, 규모 경제를 추구하려면 어떻게 해야죠? 대량 생산을 해야 돼요. 그럼 제품의 차별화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제품의 차별화를 하려면 소량 생산, 다품종 생산을 해야 하는데 규모 경제 달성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상적일까요? 이 한 가지를 추구하면 안 되고 두 가지를, 그냥 규모의 경제만 추구를 하면 소비자한테 외면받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품의 차별화만 추구를 하면 너무나도 비용이 많이 들어갔고, 왜 어차피 하나를 만드는데 대량으로 생산을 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기업이 이익이 안 돼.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 궁극적으로 기업이 나가야 할 방향은 뭘까요? 자, 규모의 경제도 추구하고 이 소비자의 다양성의 니즈를 충족해서 제품의 차별화도 이걸 해야, 달성을 해야 기업이 어떻다? 서바이벌을 하는 거야. 자, 그럼 결론 지면 현대의 관점에 오늘날 왜 기업들이 자유무역을 하느냐 라고 한다면 두 가지예요. 규모의 경제에 달성할 필요도 있고, 그다음에 소비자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소비자의 어떤 다양성을, 이익을 고려한 제품의 차별화의 어떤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러한 이유로 자유무역을 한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지 그걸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제 A국하고 B국이 있는데 지금 셔츠를 만든다고 생각해요. 셔츠. 자, 티셔츠를 만들어요. 자, 티셔츠 색깔을 뭐 흰색, 파란색, 노란색 각각 분홍색에서 백 장씩 만든다. 자, B국도 흰색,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백 장씩 만들어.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게 똑같은 흰색이라도 A국에서 만든 거하고 B국에서 만든 거 같을까요? 다르겠죠. 약간 차별화가 돼 있어요. A국에서 만든 거나 저기 똑같은 흰색이라도. 자, 그러면 자, 모든 국가가 흰색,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각각의 이 네 가지 제품을 백 장씩 생산을 해갖고 일만 원씩 판다라고 하면 이 시장에 만-, 이 시장에 출시되는 그 총 티셔츠는 몇 개예요? 여덟 개의 차별화된 제품이 시장에 나와요. 자, 그러면 문제는 뭐냐? 소비자 이익은 충족이 됐을까요? 첫째, 이게 차별, 제품 차별화, 소비자 이익은 충족이 됐을까요? 충족이 되죠. 왜? 모든 이 A 국가가 각각 네 가지, 네 가지씩 다 차별화해갖고 제품을 출시를 했으니까 소비자 이익은 충족이 됐어요. 근데 규모의 경제 이익 달성됐을까요? 손해죠. 다 한 가지를 다 특화해서 다 만드는 게 그 다 평균, 평균 비용이 낮아지니까 이익이 되는데, 이 국가마다 각각 두 종, 여덟 가지를 각각 만들면 뭐죠? 규모의 경제 이익은 없어요. 자, 규모의 경제 이익은 없지만 차별화의 이익은 어떠다? 소비자 다양성의 이익은 존재한다. 이렇게 봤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각국에서 여기서 뭐 흰색하고 파란색이든 뭐 노란색이 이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씩만 선택을 해봐요. 그러면 한 단위당 몇, 몇 장씩 생산할 수 있어요? 여기 이백 장 생산할 수, 이백 장을 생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자, 규모의 경제 이익이 발생하나요? 발생하죠. 여기는 네 개씩 한 장 백 개씩 했는데, 자, 이백 장씩 생산하면 대, 더 많이 대량으로 생산하니까 평균 단가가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겠죠. 두 가지씩 할 때는 규모의 경제 이익은 있다. 자, 그럼 제품 차별화, 다양성의 이익은 어떨까요? 상대적으로 떨어지겠죠. 다양성의 이익은 원래 여덟 가지를 생산하면 차별화되는데 소비자의 어떤 니즈를 다 충족시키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왜? 네 개밖에, 전 세계적으로 네 개밖에 출시가 안 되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다양성의 이익은 없다. 다양성의 이익은 없다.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떨어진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세 개씩 하면 한, 그 한 장, 한 티셔츠당 몇 개씩 생산할까요? 백삼십삼 개 정도 생산하면 되겠죠? 규모의 경제 이익이 있을까요? 규모의 경제 이익 있죠. 자, 원래 백 개씩 생산했는데 백삼십삼 개씩 더 많이 생산했으니까 평균 단가는 어떻게 될까요? 평균 단가는 많이 생산할수록 다 내려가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여섯 종류, 세 가지, 세 개씩 했을 때는 규모의 경제 이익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제품 다 차별화, 다양성의 이익이 있다, 없다. 아예 완전히 있는 거지만, 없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있다. 왜? 글로벌하게 여섯 개 그 제품이 나왔으니까 소비자들의 니즈를 좀 네 개보다 여섯 개가 훨씬 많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자, 국가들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냐. 자, 규모의 경제 이익만을 추구를 할 거냐. 아니, 제품 차별화 이익, 이게 대리, 서로 대립적인 거예요. 제품 차별화 이익만을 추구할 거냐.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요? 이걸 적절히 조화를 해야겠죠. 그렇죠? 합리적인 수준에서 자, 규모의 경제 이익도 추구하고 제품 차별화를 통해서 다양한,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야. 자, 그래서 결국 궁극적으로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자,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그리고 규모의 경쟁도 이익을 추구하는 거죠. 자, 그러, 그렇게 해서 실제 무역이 이루어지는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글로벌하게 이 시장에서 보면 자, 무수히 많은 제품들이 차별화된 제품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자, 자유무역을 하면 어떻게 돼요? 좋아요. 왜? 다양성의 이익을 얻었잖아요. 자, 기업 입장에서 어때요? 그 한 가지를 만들면 좋겠지만 그래도 일정 부분 규모의 경제 이익을 추구할 수 있으니까 기업의 입장에서도 수익성이 개선되니까 무역이, 자유무역이 소비자나 기업이나 둘 다 다 이익이 된다. 근데 과거에는 어떻게 왜 무역했어요? 우리에게 없는 거, 부족한 거를, 희귀한 거를 수입을 해와서 그리고 내가 많은 거를 나눠주기 위해서 서로 교환을 하는 거라면 오늘날의 무역은 아니 그게 아니라 뭐죠? 서로 규모의 경제 이익과 그다음에 소비자의 어떤 다양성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무역을 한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좋아요.